누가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사십이 절에 보시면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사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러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요, 어, 설교의 말씀의 제목은 골고다 세 개의 십자가라고 정해봤습니다. 골고다 언덕 세 개의 십자가. 우리는 하나의 십자가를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역사적으로는 그곳에 세 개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날, 동일한 날, 동일한 장소에 같은 시각에 놀랍게도요, 주님의 십자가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주님 이외에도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사람이 두 명이나 더 있었습니다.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 이전까지는요, 어디에서도 언급이 없던 일입니다. 마치 갑자기 생긴 일처럼요, 마치 무엇인가 막 만들어내는 일처럼 보일 정도로 이 십자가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이 행악자들에 대한 내용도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어디에도 언급이 되어 있지 않고 나오지 않는 이 행악자들이 갑자기 발생한 것처럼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데 그 이외에도 두 명의 사람이 더 처형을 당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성경에서는요, 이게 역사적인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 모두 그 이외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도 두 명의 행악자가 함께 십자가에 달렸다라는 사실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네 복음서가 사복음서가 모두 공통적으로 이 언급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이것이 확실하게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요, 유대인 저자인 마태와 마가와 요한은 언급만은 할 뿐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언급만을 합니다. 그리고 그 언급이 되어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잘 살펴보시면은요, 어, 마치 이 내용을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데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역사적이기 때문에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 것과 같이럼 흘러가는 말처럼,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흘러가는 말처럼 그 이외에도 거기에는 예수 외에도 두 명의 행악자가 더 있었더라. 십자가에 달린 자들이 둘이 더 있었더라 라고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십자가가 가운데 있었다라는 언급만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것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이해할 수 있느냐?
유대인에게 있어서요, 진짜 아무런 죄를 짓지 않고 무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 저자들이 보기에도 그러한 처참한 십자가에 달리는 그 광경에 그 자리에 실질적으로 죄를 지어서 실제로 처형을 당하는 죄인들 두 명이 함께 있었다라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사실은 굉장히 당혹스러운 일입니다. 그것 자체가 언급하고 싶지 않은 일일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일 수도 있어요. 왜냐? 같은 날, 같은 장소에, 같은 시각에 실질적으로 십자가 처형을 당할 만한 그러한 괴수와 같은 그러한 거대한 죄를 지었던 그러한 나쁜, 아, 극악무도한 그러한 사람들이 함께 그 자리에 매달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이 그들에게 당황스러웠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바라보게 될 누가복음의 누가라는 저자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방인입니다. 누가의 생각은 달랐을 수 있습니다. 왜 달랐을까요? 누가는 왜 이걸 다르게 느꼈을까요? 누가가 보기에 왜 이것이 반드시 언급되어야 되고 반드시 그 대화의 내용이 성경에 영원히 기록되어야 된다라고 했을까요? 세상을 구원하시는 주님의 십자가 처형입니다. 사실은요, 마태, 마가 그리고 요한처럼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주님에게 비춘다고 하더라도 부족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마태나 마가처럼요, 어쩌면은 바로 십자가의 처형에 달리고 주님이 한 말씀도 하시지 않다가 이제 무슨 말씀을 처음으로 던지시냐, 제일 먼저 던지시는 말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나아가서 주님께서 운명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어쩌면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보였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마태와 마가가 처리한 방식입니다. 요한은요, 거기에서 그렇지 않았어요. 요한은 주님께서 여인이여 이 아들을 보라, 아들아 이 여인을 보라 라고 하는 그 장면으로서 자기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의 제자인 요한에게 맡기는 그러한 장면으로 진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요, 그 드라마틱한 그 장면들 사이에 어쩌면은 불필요한 것처럼 보이는 이 장면을 삽입해서 넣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이방인으로서, 유대인이 아닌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요, 어쩌면 누가복음의 이 기록이야말로 정말 은혜로운, 왜 주님만이 우리의 영생의 길이며 진리며 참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주인이신가라는 것을 입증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살아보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악자들에 대한 언급 그리고 그 대사를 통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오늘 점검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십자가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십자가의 모습에 삼십구 절에 보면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이라고 이들에 대한 이름은 어디에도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달린 행악자 중 그 중에 한 사람이 비방하여 이르되 라고 하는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떠한 의도로 했는지 이것을 들은 사람, 본 사람, 직접 목격한 사람이 그렇게 느꼈다라는 얘기예요. 누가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요한이 어쩌면은 누가에게 나중에 전달을 해줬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직접 본 사람이 해석하기를 어떻게 느꼈느냐? 비방하는 의도로 얘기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행악자 중에 한 명이 비방하여 이르되 뭐라고 얘기했느냐? 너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첫 번째 행악자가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은 말입니다. 이 말은요. 누가복음에만 기록된 이 말이 지금 이 첫 번째 행악자가 주님을 향해 얘기하기를 십자가에 세 명이 다 달려 있습니다. 십자가에 처참하게 달려서 이제 처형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시점인데요. 그러한 시점에서 처음으로 이 사일런트를, silence를 브레이크하고 거기에 고요함을, 침묵을 깨고 그 침묵을 깬 음성이 첫 번째 행악자의 음성으로서 주님의 귓가에 들리는데 그 귓가에 들리는 음성이 무엇이냐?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렇다면 당신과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은요, 사실은요, 원문에 보면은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οὐξ σὺ εἶ ὁ Χριστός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질문을 했지만요, 더욱더 놀란 건 무엇인 줄 아세요? 이 행악자는요, 이 사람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οὐξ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부정사는요, 사실은 내가 당신이 yes라고 이야기할 것을 이미 인지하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행악자는 지금 주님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행악자는 이 바로 예수, 내 옆에 달려있는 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그 사실을 아는 것 때문에 무엇을 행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할까요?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얘기하죠. 당신이 만약 정말 그리스도라면, 그리고 당신은 그리스도가 맞다. 나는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러나 그렇다라면은 지금 당장 당신은 그것을 증명하라라는 겁니다. 무엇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은 먼저 당신 자신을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Σῶσον σεαυτὸν καὶ ἡμᾶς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너 자신을 당장 구원하고 그리고 우리도 구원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행악자의 두 사람이 어떤 관계일까요? 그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무엇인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사람이 이 행악자 두 명을 대변해서 자기 자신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행악자까지 함께 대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아픔들이 있습니다. 많은 고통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억울한 일도 많이 있고요. 처참하게 비참한 일도 당할 때도 있고요. 힘들고 말로 표현하지 다 하지 못한 그러한 어, 힘들고 고통스러운 고난 속에 있는 일들, 많은 일들을 우리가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바라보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바라볼 때 그가 그리스도이기 위해서는 나를 구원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까? 이 행악자는요, 당신이 만약 그리스도라면, 그리고 나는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당신은 먼저 당신 자신을 구원해라. 그리고 나를 구원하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당신을 그리스도라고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당신이 능력으로 그것을 나에게 입증하지 않는다라면은 당신이 그리스도인 것은 아무런 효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무엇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습니까? 죽어야 우리가 사는 그 역사를 성취하기 위해 오신 겁니다. 행악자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요. 행악자는 지금 이 상황 속을 모면하는 것, 지금 이 현 상황을 모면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뜻은요, 그것이 아니었어요. 그를 살리기 위해 사실은, 그리고 그를 영생으로, 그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 사실은 십자가에 달려 계신 것이었습니다. 우리